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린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빌빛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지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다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송 14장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찬송 14장입니다. 아멘. 성시교독 교독문 34번째 잠언 3장의 말씀을 찾으시겠습니다. 교독문 34번째 잠언 3장 찾으셨으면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를 얻는 자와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희 사모하는 모든 것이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 우편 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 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첩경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을 세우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굳게 펴셨고
그 지식으로 해양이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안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을 네 눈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내 여호와는 너의 의지할 것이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심이니라. 아멘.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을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 338장 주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찬송 338장입니다.
예배를 위해서 박선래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